잠은 중요하다는 걸 알고 계실 거고요. 뭐 권장사항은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정도 자달라. 평균 여덟 시간을 잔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스물네 시간 중에 여덟 시간, 그 삼분의 일을 잠자는데 투여를 하기 때문에 그 바른 자세는 아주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가장 편한 자세를 취한다라는 거는 그 자세가 당장 편하기 때문에 그 자세를 오래 취한다라는 거고, 그게 더욱더 나한테 안 좋은 틀어진 방향을 더욱더 심화시킨다라는 그 부분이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베개를 두 개 정도 준비를 하시고 베개를 무릎 밑에 깔아 놓은 다음에 여기를 기준점으로 삼아서 척추 한마디 한마디를 바닥 쪽에 살포시 마디를 하나하나 늘려서 펼쳐준다라는 느낌으로 가시고요. 흉추 위쪽이랑 그 다음에 경추까지, 머리까지 감쌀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게 무엇보다 좋다. 어, 척추를 최대한 펴주시고 나서 베개를 당겨 주셔가지고 경추나 흉추까지도 늘어질 수 있게끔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어깨가 머리를 올릴 때 올라갈 수가 있으니까 얘는 조금 낮춰주시고, 낮춰주신 다음에는 견갑골, 우리 날개뼈가 앞으로 말릴 수가 있기 때문에 얘네들을 바깥쪽으로 돌려주셔서 바른 상태로 이렇게 놔주시면 좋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옆으로 주무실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옆으로 누우실 때는 무릎과 무릎 사이에 베개를 하나 놔두시는 게 좋으시고, 그 다음에 옆으로 누우실 때도 마디를 옆으로 누우셔서 옆으로 기듯이 한마디 한마디씩 척추 중간중간 디스크를 늘려준다는 느낌. 팔과 팔 사이에 평행봉이 하나 있다 생각하시고 골반은 고정을 하고 늘려준다라는 느낌으로 가주시면 아주 좋겠다라는 걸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어, 무릎과 무릎의 각도는 백이십 도 정도가 가장 적당하고요. 그 다음에 어, 옆으로 이렇게 늘려준 상태에서 아래쪽 손을 가지고 가슴팍을 뒤로 밀어주시면은 아주 좋고요. 그렇게 되면은 위에 옆으로 누웠을 때 하늘 천정 방향으로 향하는 어, 어깨가 앞으로 말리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자, 위 어깨를 위로 귀로 붙이셨다가 돌려서 옆에 붙여주시는 쪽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밑에, 밑에 팔은 뻗으셔도 좋고 괴셔도 좋다라는 걸 좀 말씀을 드립니다. 베개는 뭐 어떤 게 좋느냐? 어, 베개는 어, 기능성도 좋은 게 많습니다만은 어, 가장 가장 기본적인 거, 뭐 깃털로 되어 있다든지 아니면은 접어서 쓰기 편한 것들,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 형태를 자유스럽게 좀 만질 수 있는 것들 한 두 세 개 정도 준비를 하시고, 그 다음에 수건 같은 것들을 좀 말아서 넣을 수 있는 것들을 해주시면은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잠자세로서 우리 생활 습관이 좋아지거나 하는 부분에 있어서 도움이 된다면 아주 좋겠지만은 셀프로 교정하는 부분에서 한계가 있다라고 한다면 전문가나 아니면은 의사 선생님이나 도움을 받으시는 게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추천을 드립니다. 혼자서 감당하기 힘든 부분에 같은 경우에는 언제든지 저희들의 도움의 손길을 내미십시오. 감사합니다.